있을까요?
아무래도 그 골프에서의 그 왼쪽 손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
네.
우리가 그, 어, 하나의 축을 잡아준다든지 임팩트 때의 그런 축을, 예, 가져주는 그런 왼쪽 팔의 역할이 많이 있는데, 아무래도 그 축이 흐트러지게 된다 그러면 페이스 앵글이 돌아간다든지 자기가 원하는 샷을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.
강욱순 선수가 팔 번 홀 두 번째 샷입니다. 네, good shot. 어, 좋은데요.
네, 본인이 제일 장기라고 할 수 있는 거리, 예. 이런 메이저 대회, 중요한 대회에서 너무 신중하다 보면 저런 거리감을 순간적으로 이제 이, 잃어버릴 수도 있는 상황인데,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대회를 예, 접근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버디 성공하는 강욱순 언더파 진입을 합니다. 일 번 홀 보기, 둘째 날 팔 번 홀에서 버디 성공시켰습니다. 자, 이제 어, 만면에 이제 미소가 <laughs> 생겼군요.
네, 구 번 홀의 경우에는 지금 오른쪽 앞쪽에서 부는 앞바람이 지금 불고 있고요.
페어웨이 잘 보냈습니다.
네, 오늘의 핀 위치는 네, 십육 미터 오른쪽에 있는 팔 미터이기 때문에
박성필 선수가 둘째 날 아직 버디가 기록되지 않고 있습니다. 강욱순 구 번 홀 두 번째 샷.
네, 온그린에 성공을 했습니다. 네.
두 홀 연속 버디 도전하는 강욱순.
아, 방향, 방향 좋았는데요.
짧았습니다. 네.
아쉬워하네요, 본인도. 아무래도 일 라운드보다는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 정도 그린 스피드가 지금 빨라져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, 타를 치는 선수들은 이번 주에 그 대회를 할 때 이런 버디 찬스들을 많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죠. 하지만 그린에서의 플레이가 잘 풀리지 않는다 그러면 또 성적도 좋게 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. 네, 왼쪽에 페널티 구역이 있는데 왼쪽 페어웨이에 아주 잘 친 티샷을 보여줬습니다. 강욱순 선수.
네, 티샷을 왼쪽으로, 페어웨이 왼쪽으로 지금 가져간 두 선수인데 아무래도 뭐 다음 세컨 샷 치기에는 훨씬 더 좋은 위치입니다. 네, 좋습니다.
이인우 선수는 핀 오른쪽에, 지금 강욱순 선수는 핀을 조금 지나가서 왼쪽에 세웠습니다. 많이 아픔이 느껴지는 아, 신용진 선수였습니다.
네.
그러나 페어웨이는 잘 지켰고요. 강욱순 버디 시도입니다. 네, 버디 성공하는 강욱순. 둘째 날 두 개째 버디.
뭐 모든 선수들이 또 본인의 이제 취향에 따라서 빠른 그린을 좋아하는 선수가 있고, 네, 느린 그린을 좋아하는 선수가 있지만.